자, 요리사들이 웰링턴에 실패하는 이유, 그 첫 번째, 바로 시어링인데요. 쇠고기의 겉을 시어링으로 말려줘야 우리가 접착제로 사용할 디종 머스타드를 원활하게 바를 수 있고 감칠맛과 풍미 또한 증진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시어링이 굉장히 중요한 작업입니다. 그런데 시어링을 하실 때 앞뒤로 굴리면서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반드시 쇠고기를 들어서 양쪽 옆면까지 시어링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이 duxelle입니다. duxelle을 만드실 때 믹서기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 믹서기의 크기가 너무 작게 되면 믹서기 모터에 부담을 많이 주기 때문에 믹서기가 고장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서 일반 믹서기 말고 성인 남자 주먹 네 개 정도가 들어갈 정도의 용량의 믹서기를 사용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duxelle의 불 조절은 초반에는 센 불로 시작해서 불을 점차 낮추면서 수분을 최대한 날려주시는 것이 가장 품질 좋은 웰링턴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랩을 이용해서 쇠고기와 퍼프 페이스트리를 탄탄하게 말아주고 그것을 냉장고에 넣어서 굳혀 모형을 유지시킵니다. 이때 탄탄하게 잡아주지 않으면 웰링턴의 두께가 두꺼워지고 두께가 두꺼워지면 두꺼워질수록 쇠고기의 중심부까지 열이 전달되는 시간을 늦추고 전달되는 양까지 적어지기 때문에 웰링턴의 겉은 overcook되고 속은 덜 익는 최악의 결과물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다른 실패 요인 중 하나는 바로 굽는 시간입니다. 웰링턴은 이백 도에서 삼십 분 이상 구워줘야 겉은 골든 브라운으로 먹음직스러운 색깔이 나고 속은 미디움으로 알맞게 구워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퍼프 페이스트리 위에 계란 노른자를 발라놨기 때문에 웰링턴의 발색이 빠를 수밖에 없는데요. 이 과정에서 빨리 꺼내야 된다는 압박감을 받기 시작합니다. 겉이 탈 수도 있다는 그 불안감 때문에 웰링턴을 빨리 꺼내게 되고 겉은 색깔이 어느 정도 났지만 속은 덜 익은 웰링턴을 만들게 되는 것이죠. 웰링턴의 속에는 겉에만 시어링한 쇠고기 안심과 아직도 수분을 품고 있는 duxelle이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재료들의 수분을 확실하게 날려줄 수 있는 오븐이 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 재료들은 웰링턴 밑바닥에 물이 고이게 할 것이고 결국 윗부분에만 열을 가해주는 오븐으로는 완벽한 웰링턴을 만들기에는 무리가 따르는 것이죠. 아, 이렇게 웰링턴에 대해서 장황하게 설명드린 이유는 경력이 십 년 이상 된 요리사들도 웰링턴을 처음 만들면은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시행착오를 겪지 않고 한 번에 성공하시라고 상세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만 잘 지켜주신다면 실패 없는 웰링턴을 반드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